네, 십삼 번 풀겠습니다. 어, 양쪽을 비교해가지고 이제 에이비씨 찾는, 자연수 에이비씨를 찾는 문제죠. 마이너스 이의 x제곱에 y의 어, b제곱 불편합니다. 모르겠어요. a의 x의 세제곱에 y의 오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구십육에 x의 c제곱에 y의 십 제곱입니다. 그러면은 우선 좌변부터 정리해볼까요? 마이너스 이의 b제곱이고요. x의 이 비 제곱이고요. y의 b제곱이고요. 곱하기 a 곱하기 x의 세제곱이고요. y의 오제곱이 마이너스 구십육에 x의 c제곱 y 십 가겠습니다. 숫자부터 볼까 했더니만요. 숫자에 해당하는 게 지금 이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a도 모르고 b도 모르니까 지금 못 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x를 공략하려고 봤더니 이 비고요, 삼이고요, c가 있네요. 또 문자가 두 개죠. 잠깐 보류하겠습니다. Y 보겠습니다. Y가 B고요, Y 오고요, Y 십입니다. 어, 됐네요. 여기가 열 개인데요. 그쵸? 여기가 열 개인데요. 다섯 개니까 여기가 몇 개여야 될까요? 다섯 개여야 되겠죠. 다섯 개, 다섯 개, 열 개니까. 그래서 B가 오가 됐습니다. 하나 해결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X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요. X가 여기 있고요. 여기 있고요. 여기 있죠. 네, X, B가 오니까 X가 이, 오, 십이죠. 그래서 X가 십이고요. X가 세 개니까 X가 C. 그러면 C는 몇 개일까요? 네, 열세 개가 있네요. C도 해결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, 숫자를 보겠습니다. 여기 보겠습니다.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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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할 건데요. 여기 마이너스 이에 아까 오 제곱이었죠? 곱하기 A가 마이너스 구십육이죠. 이를 다섯 번 곱하면 삼십이죠. 마이너스 삼십이 곱하기 A가 마이너스 구십육이니까 A는 약분을 하면 나눠주면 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A가 삼입니다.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걸 다 더한 값이니까 이걸 다 더하면 십팔에 이십일 되겠습니다. 답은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